안덕균복지나눔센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 일 희망나눔도시락 하고 있습니다. 오늘 봉사팀은 개인 봉사자들이 어, 연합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 일찍 오셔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학생들도 와서 어, 정성스럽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봉사자분들이 와서 수고해 주시고 있고요. 오늘의 메뉴는 계란말이, 부추전, 무생채, 어묵볶음, 감자볶음, 제육불고기, 그리고 물티슈도 하나 어, 선물해 드리고 있습니다. 희망나눔 도시락으로 사각지대 어르신들 희망과 행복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봉사자분들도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드시지만 이렇게 나눔 활동으로 해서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 이 음식 먹고 삶의 활력, 어, 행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